산부인과 나는 임신하면 갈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말 영영 본인의 문제를 모르고 사실 수 있거든요. 생리를 하는 여성분들은 1년에 횟수를 꼭 보셔야 되는데 6번이 안 된다는 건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다낭난소 증후군 때문에 그럴 경우가 제일 많긴 하지만 어떤 원인이건 간에 1년에 6번을 못한다? 이거는 굉장히 심각할 수 있습니다. 꼭 그래서 병원에 와보셔야 되고요. 부정출혈이 있어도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서 자궁 내막암에 대한 검사가 필요하고요. 근종 때문일 수도 있고 또 작은 혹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정상적인 기간이 아닌데 출혈이 있으면 산부인과 와보셔야 됩니다. 생리통이 점점 심해져도 그것도 문제인데요. 몇 년 전이랑 다르게 최근에 확실히 생리통이 더 심해졌다. 그러면 자궁 내막증과 관련된 문제일 수 있어서 와보셔야 되죠. 그리고 근종이나 난소의 혹이 방광을 누르면 소변을 자주 보게 돼요. 몇 년 전보다 화장실을 갈 일이 많아졌다면 혹이 생겨서 방광을 누르고 있는 건 아닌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 산부인과를 꼭 와보셔야 됩니다. 초경을 하시고 나면 그래도 2년에 한 번 정도 산부인과를 와보시는 게 좋고요. 두 번, 세 번 계속 봤는데도 별일이 없으면 그래도 3년에 한 번은 와보시는 게 좋습니다. 나이가 드셔서 이제 폐경이 되면 그 다음에 산부인과 안 와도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폐경이 되더라도 2, 3년에 한 번은 보는 걸 권하는 게, 난소에 암이 생기면 난소는 증상이 없거든요. 난소암은 아주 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은 암이에요. 그래서 난소암을 초기에 찾는 방법은 초음파로 난소 쪽을 주기적으로 보는 게 그나마 방법이기 때문에 2년에 한 번 정도 보면 제일 좋고요. 늦어도 3년에 한 번은 난소를 초음파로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국가에서 해주는 검사는 자궁경부 세포진 검사를 해주는데 2년에 한 번씩, 그건 자궁경부 암이 생기는 거를 체크하는 거거든요. 굉장히 필요한 검사인데 그거는 전체 산부인과 질환 중에 아주 일부분만 체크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만 보고 안심할 수는 없고요. 그런데 초음파나 다른 검사까지는 안 해주기 때문에 다 괜찮아도 2년에 한 번은, 늦어도 3년에 한 번은 산부인과 초음파 보시면 좋습니다. 초음파 검사를 할 때 아프면 문제가 있을 확률이 좀 더 있습니다. 병변이 있을 때 건드리면 더 아프거든요. 그래서 검사할 때 아팠으면 조금 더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거고요. 검사할 때 안 아팠으면 조금 안심할 수 있죠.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아무런 증상 없는 혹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검사할 때 아픈 정도 가지고 다 알 수는 없죠. 하지만 검사할 때 아팠다? 그러면 조금 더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없습니다. 산부인과 질환 중에 상당수가 유전적이거든요. 쌍둥이 자매 둘 중에 한 명이 자궁내막증이 있으면 거의 70%의 확률로 쌍둥이 자매도 있기 때문에 자궁내막증도 굉장히 유전적인 질환이고, 다낭난소 증후군도 굉장히 유전적인 질환입니다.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할머니 중에 당뇨가 있었으면 다낭난소 질환이 올 확률이 굉장히 올라가거든요. 다낭난소는 당뇨와 연관성이 많고 당뇨도 대표적인 유전 질환이기 때문에 다낭난소 질환, 자궁내막증 다 유전이죠. 근종도 유전이에요. 언니가 수술했다? 그럼 여동생도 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래서 산부인과 질환들은 이렇게 대표적인 질환들이 다 유전으로 엮여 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고, 문제가 생겼을 때 조기에 찾아서 더 문제가 악화되지 않도록 관리를 해주는 게 필요한 거죠. 다낭난소 질환이 특히나 대표적인데 진단 시점부터 당뇨가 오지 않게끔 식이 조절하고 운동하고 이런 거 굉장히 열심히 해야 당뇨가 오는 걸 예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산부인과 질환은 오는 걸 막을 수는 없어요. 근데 오면 초반부터 관리해서 나중에 임신하고 출산하고 사는 거에 문제 없게끔 하는 게 중요한 거고요. 자궁내막증도 요즘엔 약이 되게 좋아져서 수술 안 하고 약으로 상당 부분 컨트롤이 가능하거든요. 자궁내막증도 조기에 오면 약이 되게 잘 들어요. 약 잘 먹고 그렇게 해서 병이 나빠지지 않게, 악화되지 않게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생리 주기는 굉장히 예민해요. 그래서 생리 주기는 아무런 질병이 없어도 스트레스가 심하면 생리 주기가 변합니다. 그리고 식이도 되게 중요해서 과도하게 다이어트를 하면 그것 때문에도 생리를 잘 못하거든요. 과도하게 운동을 많이 해도 생리를 잘 못해요. 대표적인 게 국가대표 선수들이 올림픽을 나간다 이러면 굉장히 생리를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레리나들, 모델들 생리를 잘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성들의 생리 주기는 굉장히 영향을 주는 요소가 많습니다. 유방암은 여성 호르몬이 있으면 항상 위험성이 있는 거거든요. 여성 호르몬 약을 드시면 여성 호르몬에 노출되는 시기가 길어지니까 아무래도 조금은 유방암의 위험성이 올라가죠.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유방암이 제일 많은 나이는 40대거든요. 폐경 전에. 그러니까 오히려 폐경 이후에 유방암이 생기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외국에 비하면. 그래서 폐경 이후에 유방암 걱정 때문에 호르몬을 안 쓴다고 하는 거는 유방암 걱정을 너무 지나치게 많이 하시는 거고요. 유방암 하나가 안 좋은 건 있지만 얻을 수 있는 장점이 호르몬 요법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성 호르몬을 쓰면 성인병을 예방해 주기 때문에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당뇨, 골다공증 이런 걸 다 예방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호르몬을 드시는 분과 안 드시는 분을 비교를 해보면 평균 수명이 호르몬을 드시는 분들이 더 기세요. 그래서 훨씬 건강하게 장수하실 수 있는 비결이 여성 호르몬이고요. 여성들은 젊을 때 돌연사를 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여성 호르몬 덕분이거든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라는 게 심장 혈관 질환을 보호해 주기 때문에, 그래서 젊을 때 돌연사가 여성들은 없는 거예요. 여성 호르몬 여성들에게 정말 좋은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여성 호르몬을 쓰시는 거를 꺼려 하실 필요가 없고, 오히려 전체적인 사망률을 낮추고 훨씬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게 해주는 호르몬이라는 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궁에 기형이 있어도 평생 모르고 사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 산부인과에서 초음파를 잘 보면 아는데 이제 그런 거 모르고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만큼 산부인과 문턱이 높다는 얘기고, 보통은 임신을 하고 병원을 오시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예전처럼 20대 때 임신을 하고 오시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는 뭐 40살에도 결혼 안 하신 분들이 워낙 많고 임신 안 하고 평생 사는 분들도 워낙 많기 때문에 산부인과 나는 임신하면 갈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말 영영 본인의 문제를 모르고 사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성이라면 누구나 3년에 한 번 정도는 체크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스스로에게 조금만 더 투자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산부인과가 예전처럼 임신해서만 오는 곳이 아니다. 여성 건강 전체를 체크하는 곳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